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숙이라고 합니다. 영시니어 플래너 강사이고요. 저희가 요즘에 이거 요즘에 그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육십 세 이상의 제이의 인생, 제삼의 인생을 지금 꿈꾸고 있는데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으로서 어, 강사 자격증을 받고 어, 여러 가지 과정을 배우던 중에 저희 여기 일 인 크리에이터까지 이렇게 배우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사실 배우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인생은 learning or teaching, teaching or learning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쉬지 않고 배우고 쉬지 않고 가르치고 배웠으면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사이드 잡으로 우연히 배운 우쿨렐레가 제가 이게 제이의 인생을 바꿔놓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우쿨렐레 강사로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유롭게 하고 있는데 작은 용돈도 받고요. 그래서 인생이 훨씬 즐거워졌습니다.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살짝 바뀌지 않네?
아, 그러네요.